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여러분, 칭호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단축키 U를 누르면 칭호창이 열립니다. 칭호의 레벨이 오를수록 all stat이 올라갑니다. 퀘스트를 깨다 보면, 컨텐츠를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칭호 퀘스트가 완료되면서 본인도 모르게 올라간 레벨을 확인하셨을 텐데요. 이 all stat을 조금 더 많이 챙길 수 있도록 높은 경험치를 주는 퀘스트를 완료하면 좋습니다만, 탈 것 10개 획득이라든지 동시에 11개 이상의 전설장비 장착이라든지 전설장비 100개 해체라든지 상당히 말도 안 되게 어려운 미션입니다. 하지만 칭호창에서 장비 특수칸의 맨 아래쪽 부분을 보면 제작자 칭호를 보실 수 있는데요. 희귀장비 100개는 너무 많은 수라 재료가 아까우니 최소한의 재료로 극한의 이득을 볼 수 있도록 꾸준한 제작자와 발명가의 미션을 최소한의 재료로 최고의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미션을 시작하기 전 알아두셔야 할 것은 강화처럼 계정 통합이 아닙니다. 칭호는 각 캐릭 적용입니다. 계정 적용이 아닙니다. 이 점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미니맵 아래에 NPC 나열 목록을 클릭해 스크롤을 내려 제르맹을 찾아갑니다. 방어구에 15레벨 영웅 방어구를 클릭하면 개척단 용병 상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적은 재료로 미션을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장비를 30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영웅 장비를 제작하신 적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만들다 보면 아래에 칭호 미션이 완료될 것입니다. 그때 제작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굳이 30개를 다 일일이 세면서 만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제작한 아이템은 모두 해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미션을 완료하고 8렙 545 경험치에서 10렙 70 경험치로 레벨업을 했습니다. 다양한 꿀팁과 공략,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본바.